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착한 히브리어 이십 과 두 번째 시간입니다. חדשות מהעיתון. 아, 신문으로, 신문에서의 소식들, 뉴스입니다. הממשלה סגרה שלושה בנקים. 정부가 은행 세 개를 닫았어. אבל אני יודע שהממשלה סגרה עשרה בנקים. 내가 알기로 ש that절이에요. 내가 뭘 알고 있는지. 정부가 열 개의 은행을 닫았어. אין שביתה בבית החולים. 그 병원에서 שביתה가 없어. ואני שמעתי שיש שביתה החולים. 내가 듣기로 ש 환자들의 환자들의 데모가 있었어. מה היא אומרת? 그녀가 뭐라고 말했어? היא אומרת שהנשיא פגש את המלכה. 어, 나시가 말카를 만났대. הנשיא פגש את המלכה? 나시가 파, 말카를 만났다고? 다음은 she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시를 한번 볼게요. הם אומרים, 그들이 말했어요. אנחנו לא פוחדים בלילה. 나는, 어, 우리는 저녁에 무섭지 않아. הם אומרים שהם לא פוחדים בלילה. 그들은 저녁에 무섭지 않다고 그들이 말했어요. 이 번입니다. 다비드 אומר. 다비드가 말, 말하길 אין לי עבודה. 나에게는 일이 없다. 직장이 없다. 자, 그러면 다비드, 다비드 אומר שאין לו עבודה. 그에게 직장이 없다고 말했다. היא אומרת עבדתי במלון גדול. 나는 큰 호텔에서 일했다고 그녀가 말했어요. 그러면 היא אומרת ש 자, עבדתי지만 이제 he에 대한 얘기니까 עבדה במלון גדול. 큰 호텔에서 그녀가 일했었다고 말했다. את אומרת, 너가 말한다. זאת המשפחה שלי. 어, 이것이 내 가족이다. 그러면 את אומרת, 어, 너가 말한다. שזאת זאת המם, המשפחה שלך, 너, 아, שלך, 너의 가족이라고. 자, 사 번입니다. משה אומר, 모세가 말한다. גמרתי את העבודה. 내가 그 작업을 마쳤다. 그러면 משה אומר שגמר, גמר את העבודה. 오 번 הרופאים אומרים, 의사들이 말합니다. אנחנו לא מפסיקים את השביתה. 우리는 그 שביתה를 멈추지 않습니다. הרופאים אומרים שהם לא מפסיקים את השביתה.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육 번입니다. הוא אומר, 그가 말한다. כל שנה אני מברך בירושלים. הוא אומר שכל שנה הוא מברך בירושלים. 칠 번 ראש הממשלה אומר כולם רוצים שלום. 모두가 샬롬을 원한다고 멤샬라가 말했다. ראש, ראש הממשלה가 말했다. ראש הממשלה אומר שכולם רוצים שלום. 이거는 이제 주어가 이 사람이 아니라 제삼자니까 그냥 그대로 쓰면 되죠. 팔 번 אתה אומר לא כעסתי ולא פחדתי. 나는 화나지도 않았고 무섭지도 않아 라고 너가 말했어요. 그래서 אתה אומר שלא כעסת ולא פחדת. 이렇게 해야겠죠? 구 번 리나 אומרת. 리나가 말했다. נפלתי. 떨어졌어. 리나 אומרת שנפלה. 그녀가 떨어졌다고 말했다. אני אומר אני צריך ללמוד. 내가 나 공부해야 된다고 말했어. אני אומר שאני צריך ללמוד. 여기는 주어가 동일하니까 그냥 써주면 되고요. 십일 번 הן אומרות 그녀들이 말했다. לא ידענו, לא שמענו, לא אמרנו. 우리는 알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았다. הן אומרות 그 ש לא ידעו, לא שמעו, לא אמרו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입니다. 헤르첼이라는 사람에 대한 지문입니다. 천팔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사 년까지의 일입니다. הרצל נולד בבודפשט בשנת אלף שמונה מאות ושישים. 천구백팔십 년에 헤르첼은 부다페스트에서 태어났어요. הוא היה עיתונאי חשוב וכתב כמה ספרים. 그는 뭐뭐이었다. עיתונאי.
신문 기자, 기자, 중요한 기자였고 몇 권의 책을 썼대요. אחד הספרים, 그 책 중에 하나는 המפורסמים, 유명한 책 중에 하나는 שלו, 그의 הוא מדינת היהודים, 유대인의 나라라는 책이래요. הרצל כתב ש, 헤르첼은 썼어요. מדינה יהו, יהודית, 유대인들, 유대인, 유대식의 나라, 유대인의 나라는 היא התשובה לאנטישמיות, antisemitism의 답이다. הרצל חשב, 헤르첼은 생각했어요. שהיהודים צריכים לבנות להם מדינה. 유다인들이, 유대인들이 어, 그들을 위한 나라를 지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הוא אמר, 그가 말했어요. ש כל המדינות, 모든 나라들이 צריכות 해야 된다. לעזור, 도와야 된다. ליהודים לבנות מדינה. 유대인들이 나라를 짓도록 도와야 된다고 말했어요. הרצל ידע ש, 그 헤르첼은 알았어요. כל השנים היהודים שמרו על קשר מיוחד לארץ Israel. כל השנים היהודים. כל השנים. 그러면 어, 모든 해, 모든 시간들, 그러니까 계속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해 동안에 유대인들은 지켰어요. על קשר מיוחד, 특별한 관계를 지켰어요. 그 이스라엘 나라에, 나라에 대한 특별한 관계를 지켰어요. הרצל חשב ש, 헤르첼은 생각했어요. היהודים מכל העולם, 모든 나라로부터의 유대인들은 צריכים לבוא למדינה היהודית. 전 세계에 있는 유대인들은 와야 한다. 유대 나라로 와야 한다. 라고 생각했어요. 네, 헤르첼은 이때 당시 이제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핍박받고 유대인들의 그 특성을 잃어갈 때에 시오니즘을 주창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살게 됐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건국이 되게 된 거죠. 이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점차 점차 들어와서 살게 된 거예요.
네, 다음은 에, 관계사 et에 접미사를 붙여서 인칭 접미 대명사를 붙여서 만들어 보는 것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et 플러스 아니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o, et에서 여기 et에 o가 붙어서 ot처럼 변하는 거죠. 그래서 oti, otcha, otach, oto, ota, otanu, etchem, etchem, otan, otan. 자, 여기 전에 쉘이나 베, 레 붙는 것과 똑같이 어, 이, 카, 크, 그 다음에 후에 해당하는 오, 아, 누, 햄, 헨, 탐, 탄 이렇게 붙, 붙습니다. 이것들을 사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לזכור את 누구누구를 무엇을 기억하다 라는 거죠. 야알과 우리의 대화입니다. 우리, אתה זוכר 뭐 나를 기억하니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אותי 나를 기억하니? לא, אני לא זוכר אותך 나 너 기억 안 나. איך לא 어떻게 모를 수 있지? רקדנו 우리는 춤췄어. יחד 함께. בחתונה של חנה 하나의 결혼식에서 같이 춤췄어. של מי 누구 누구 결혼식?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לשמוע את 무엇을 듣다. 슐라와 라미의 대화입니다. הלו 라미 אני לא שומע 너 못 들었어. 그러면 אותך 너가 뭐라고 하는지 못 들었어. 이런 얘기예요. אבל אני שומעת 근데 나는 너가 들리는데. 오, אותך מצוין 나 너 잘 들려. מה שלום מה שלומך מה 우프 전화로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한쪽은 들리는데 이제 한쪽은 안 들리는 거죠. 삼 번 לשאול את 무엇을 질문하다. לשכוח את 무엇을 까먹다. Professor 루이랑 카츠의 대화입니다. מה שם הספר האחרון שלך 당신의 최근 책의 이름이 뭡니까? 제목이 뭡니까? כבר שאלת 너 벌써 물어봤어요. 나한테. אותי את השאלה הזאת 그 질문 나한테 미, 이미 물어봤어요. כן, אני זוכר ששאלתי. 나 너한테 나 질문한 거 기억해. ואני זוכר גם שאמרת לי את שם הספר. 네가 그 제목, 책 제목 얘기한 것도 기억해. אבל שכחתי שכחתי אותו. 근데 그 이름을 까먹었다는 거죠. 근데 나 그걸 까먹었어. מה לעשות 어떻게 해야 되지? לאהוב את, להבין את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이해하는 거. 이츠크 וש사가 그리고 הפסיכולוג입니다. יש לנו בעיה גדולה. 우리에겐 큰 문제가 있어요. אנחנו חושבים ש 우리는 생각해요. ההורים שלנו 우리의 부모님이 לא אוהבים אותנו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ההורים לא אוהבים אותם? 너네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כל ההורים אוהבים את הילדים שלהם. 모든 부모들은 그들의 아이들을 사랑해. 이츠크가 말해요. באמת? 정말요? אני חושב ש 나는 생각해요. גם אתה 당신도 לא מבין אותנו 우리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오 번입니다. להכיר את 무엇을 알다. 다비드랑 미칼의 대화입니다. 미칼, פגשתי היום את יוסי ורחל. 내가 요시랑 라헬을 만났어. הם באים לארוחת ערב. טוב? 저녁 식사에 온대. 좋아? 요시 ורחל? 요시랑 라헬이라고? מי הם? 그들이 누군데? אני לא מכירה אותם.
나 그들 모르는데? יוסי מחיפה וראל מאשקולין. דוד, אני מצטערת. 다비드 미안해. אני לא מכירה לא אותו ולא אותה. 그도 모르고 그녀도 몰라. 네, 이렇게 해서 이십과 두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